네.
자, 재밌는 짤 시간입니다. 저 사진이 뭐냐면요. 이재명 대표가 그 저 변호사 시절에
어.
그 아들들 둘 낳고 바닥에 엎드려서 공부하는 장면이에요. 저 위에 아빠 등 위에 이렇게 잠들어 있는 아들이 있죠.
예.
네.
나중에 아빠가 시장하고 도지사하고 대선 후보가 됐을 때 그렇게 고초를 겪을지 몰랐겠죠, 그때.
그렇죠.
아, 저 때는 정말 <laughs> 평화롭고 그런 가정이었네요.
음.
네.
그래서 한번 가져와 봤고요. 자, 그 다음에 요거. <laughs> 국민의힘. 이재명 방탄의 마지막 퍼즐이 대법원장 부결한 거래요. 그러니까 이후에 이분이 에스엔에스에 충격적이다. 아무리 국힘이 제멋대로라고 그렇지 케이팝 거두 비, 방, 방탄소년단 이야기죠.
네.
제팔 멤버로 이재명을 넣겠다니. <laughs>
야, 그 트레이닝 한 이, 삼 년은 필요할 것 같은데.
비티에스 제팔 멤버로 국민의힘이 <laughs> 이재명 대표를 방탄 퍼즐에 넣었습니다.
네.
네.
자, 그리고 어, 강병원 의원의 에스엔에스에 음. 야, 이번에 이 태세전환 훌륭했어요, 아주. 이재명 대표가 저번에 저 그 투표하려고 국회 잠깐 갔을 때 음.
네, 주말을 강타했죠.
사진을 저렇게 하나 찍고, 자, 뭐라고 썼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대표 중심의 단합과 혁신으로 총선에서 승리하겠습니다. 내용을 읽어야 되나요?
예, 읽을 필요 없을 것 같고요.
<laughs> 네.
근데 과일들이 굉장히 개인적인 역량이 뛰어나다. 이렇게 딱 보이는 거 아닙니까?
음.
눈치 봐서, 아, 지금은 숙여야 할 때구나.
음.
그러면 이제 파란색으로 변신했다가, <laughs> 안 보이는 곳에서는 빨간색으로 변신했다가.
저런 사람들이 있는 거죠. 뭐냐면은 내가 가결했다는 증거 있어?
음.
이거잖아요. 이건 어떤 것도 증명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우리가 손대는 것도 조심스러운 건 그런 이유 때문이죠.
예. 예.
진짜로 우리가 법의 취지랑 비슷한 거예요. 무죄 추정의 원칙처럼.
음, 그렇죠.
왜 그러냐면 우리가 아, 쟤는 분명히 가결했을 거라고 외치지만 삼십 명 중에 한두 명은 부결 누른 사람이 있을 거란 말이죠.
<laughs> 예.
그런 것들을 피해를 방지하기 위해서 조심스러울 수밖에 없는데 마차님이 들었다는 이야기 충격적이죠. 누구라고 말할 수는 없지만 분명히 이 사람은 부결 눌렀다고 알려진 사람인데
음, 음.
아.
사적인 통화에서
네.
음.
사적인 통화에서 제가 들었습니다.
어, 사적인 통화에서 자기가 누구한텐가 전화 통화하면 나는 가결
음.
가결했다.
가결했다.
눌렀어라고 했다는 이야기를 바로 옆에 들었다는 이야기를 들려준 이야기예요.
네. 그 의원님이 정말 의외의 인물이어서 정말 충격이었죠.
음. 자, 한글날 맞아서 윤석열의 영어들 한번 보겠습니다. Government enga-, 아, 이건, 이거는 그 성대모사 해야 되겠다. 잉?
네.
Government engagement가 바로 regulation입니다. 더 적극적으로, 더 아주 aggressive하게 뛰어보자.
Change thinking, 생각 바꾸기가 <laughs> 시작점이 되어야 된다. 추모 국립공원이라 하면 멋이 없고 National Memorial Park라고 하면 멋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저 한글날 축하를 아, 지금 안 하고 있죠, 지금 현재.
예.
어.
정말 부끄럽네요. 정말 우리 대통령이 평소에도 좀 영어가 잘 되고 각국 정상들하고 좀 스몰 토크도 되고 하는 사람이었으면 그래도 조금 이해가 갔을 텐데 영어를 전혀 못하는 입장에서 왜 이렇게까지 해야 되는지 정말 이상합니다.
음, 아, 그러니까 영어 이전에 그냥 한국 사람끼리 대화라도 한 시간 대화하면 내가 한 사십 분 말하고 상대방 한 이십 분 정도 기회는 줘야 될 거 아닙니까?
음.
한 시간 대화하는데 오십구 분 동안 혼자 말한다는데 그게 어떻게 대화라고 볼 수 있습니까?
음. 저런 캐릭터가 우리나라에 두 명 있죠. 윤석열, 진중권. <laughs> 윤석열, 진중권. 저렇게 쓰면 기본적으로 멋있어 보인다고 생각하는 거죠.
있어 보이는 줄 알고.
그 열등감의
네.
열등감의 표현이에요.
표현이죠. 예, 예.
맞아, 맞아.
여러분들 그 가끔씩 주위에 보면 과하게 쓰는 사람들은 다 열등감 많아서 그런 거예요.
음.
내가 많이 알고 있는 척 해야 되기 때문에. 아무것도 아닌 건데. 자, 한글날 맞았고요. 주한 미국 대사도 지금 저 정도 하고 있습니다. 윤석열 지금 안 내고 있죠?
네, 이거 심지어 영상으로 올렸더라고요.
한글날 입장문.
<laughs> 요, 요, 그 외국인들이 먹으로 이렇게 글씨 쓰는 걸 되게 재밌어합니다.
예, 예.
신기해하고. 그래서 이걸 자주 하는데 미국 대사도 지금 이렇게 올렸다.
음.
그러니까 한글이 다른 나라의 언어와 크게 다른 점이 조립형이잖아요.
윤석열은 아직까지 없다. 맞아요. 그걸 되게 좋아하죠.
그러니까 그, 그 블록처럼 정해져 있는 요소들을 가지고 이렇게 끼워 맞추는 듯한, 그러니까 이렇게 한, 한자도 비슷한 거 아니냐 하지만 한자는 블록이라고 할 수 있는 재료가 너무 많기 때문에 그거를 끼워 맞춘다고 하기는 어려웠지만 한글은 굉장히 단순한 스물여섯 개 알파벳을 이렇게 조립하는 방식이어가지고
음. 음. 없어요. 어, 어. 그렇지.
음.
외국인들이 굉장히 호기심을 갖고 배운다고 하더라고요.
그렇죠. 금방 배울 수 있고. 어.
예, 예.
다음 짤 한번 볼게요. 청문회 패싱 기네스 도전. 지금 열여덟 명째 가고 있거든요. 깨알같이 보면은 찍지마가 이미 악수하고 지나갔고, 그 다음에 붕짜라 붕짜가 이제 그 뒤를 잇고 악수 중인데 한 명 더 있지 않아?
음.
그러니까 <laughs> 옆에, 옆에 서 있는 사람들 기가 막힌 묘사예요.
하늘 좀 보고
저 김대기, 딱 봐도 김대기를 보이잖아요. 어, 어.
대기하고 있네요. 네.
<laughs> 대기하고 있는 김대기.
하늘 좀 보고 온다고. <laughs> 김행 하늘 좀 보고 온다고.
<laughs>
한 명 더 있지 않아?
예.
이거 재밌었고요. 이게 또 하나 저 긴급 재난 문자 왔는데요. 어, 대한민국 국회 여성가족부 장관 후보 청문회 도중 실종된 김행 씨 육십사 세 여를 찾고 있습니다. 백칠십 센티미터 미만, 백 킬로그램 미만, 검정색 정장, 짙은 보라색 셔츠, 광눈.
<laughs> 광눈.
이거 이제 그 임그리님 소개말에 전정호 작가가 이렇게 만들어 주셨더라고요.
어,
네.
음.
자, 공이 육이 육칠팔팔 이일일사 김행 보신 분은 국회로 전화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laughs>
이렇게 실종 alert 만평까지 나오는 상황에서 아, 도망간 게 아, 가짜뉴스다라고 말할 수 있는 그 뻔뻔함이 부럽습니다.
음. 그러니까요.
정말.
좀 비슷한 맥락이 또 있어요. 구두발 및 청문회. 성질 한번 열심히 뻗쳐보겠습니다. 좌빨들 이제 다 죽었어. 그리고 지금 붕짜라 붕짜는 임명 감사합니다. 붕짜사 붕짜 하고 있는데 지금 거기 밖에 김행이 엄청 빠르게 따라오고 있어요. 청문회는 튀어야 제맛. 음.
튀기네.
음.
<laughs>
<laughs>
<laughs> 확실히 튀기네요.
아이고. 자, 가로 세로 퀴즈. <laughs> 김행, 주랭랑, 줄리.
아, 정말 저런 거 보면 정말 뭔가 역사적인 기원이 있는 것 같은, 어떻게 저렇게 딱 들어맞을까 신기합니다 진짜.
음.
정말 줄리. 네. <laughs>
다음 자를 보겠습니다. 동아일보의 사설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김행 장관 후보자를 빨리 손절해야 하는 이유.
동아일보가 이렇게 나온다고 하면 손절을 안 해야지만 된다는 이야기가 되는 거겠네요.
어, 아니 이제 그런 것보다 동아일보가 요즘에 윤석열한테 비판적 메시지가 많이 나오죠.
그래서 반대로 해야 되니까. <laughs>
음.
그러니까 보수 언론들도 등 돌리고
예, 예.
그, 네.
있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봐봐요. 김행 청문회 사상 첫 삼십육 개 주랭랑, 선정 성차별 기사로 돈벌이 논란, 조국 배우자 정경심과 형평성 시비까지, 미국 에프비아이는 후보 양말 사이즈까지 뒷조사. 한동훈 뭐 했을까요? 진짜?
진짜 거기 가서 뭐 했는지.
에프비아이 가서 그저 이거 배워온다 그랬었잖아요.
예.
한동훈 탄핵 사유 중 하나가 이거예요.
그러니까 법원에서 그 미국 출장 갔었던 그 출장비 내역 공개하라고 하니까 아직까지 안 내고 버티고 있지 않습니까? 음. 대단한 사람이에요.
원래 퍼스트 클래스가 없는 비행기를 타면서 자기는 퍼스트 클래스 안 탄다고 했던 그런 짓부터 보면은 많은 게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네.
제가 아까 저를 조각이라고 했던 이유. 서울신문이 한동훈이가 예술의 전당을 갔었나 봐요. 거기서 이제 발견돼가지고 예술의 전당 깜짝 방문 한동훈 장관. 저것도 잘못죠, 헤드라인이. 그럼 저거 한동훈이 말한 것처럼 돼버리잖아요.
음.
시민, 뭐, 뭐, 본, 본 사람 이렇게 이야기해야 되는데 조각 같다. 한동훈을 실물로 봤더니 조각 같다고 했다. 이 기사를 서울신문의 류재민 기자가 올렸다가 나중에 이 제목이 바뀝니다.
대박. 이렇게.
예술의 전당 깜짝 방문 한동훈 장관에 대해 대박 이렇게. 그러니까 쟤는 헤드라인 만드는 기본도 안 돼 있는 애예요. 누가 봐도 저건 한동훈이 한 말처럼 지금 써놨잖아요.
그러니까 저게 이제 파생 기사로 그 짧은 영상까지 이렇게 나왔더라고요.
음.
근데 저는 그 영상에서 제일 신기했던 게 그렇게 굽이 높은 운동화를 처음 봤어요.
<laughs> 굽이 한 십 센티미터는 돼 보이더라.
어, 진짜 그런 운동화를 처음 봐가지고 너무 신기했습니다. 그런 제품이 있는지.
재민아, 재민아, 그렇다고 얘가 지금 직접 간 것도 아니잖아.
그렇죠.
예술의 전당에 아마 이번 행사, 이번 공연이 아마 오페라하우스 공연이었을 거예요. 그 행사가.
네, 예술의 전당.
오페라하우스 가보신 분 없지? 나는 여러 번 가봤거든요.
음.
우리나라 최고의 공연장이거든요.
음.
오페라하우스 가면은 이제 가장 좋은 공연장은 소리 시계패나마 하울링 같은 거, 메아리 이런 게 안 나와야 돼요. 거, 거기 오페라하우스는 원래 아카펠라로 노래를 부를 수 있게 설계돼 있어요. 그 무대 밑에서 이렇게 마이크 없이 불러도 소리가 들려야 되는 정도로 설계돼 있고요.
어. 예.
그 오페라하우스 뒤에 무대 뒤 무대 공간만 백 미터예요. 그 무대를 입체적으로 꾸밀 수 있게끔 기가 막히게 만들어져 있는 거예요.
음.
거기 갔다는 거야, 이제 한동훈이가. 근데 조각 같다면서요.
왜 갔겠어요?
어. 한동훈이는 가발이지만 저는 아닙니다, 여러분. 그건 아셔야 돼요. 조각 같다. 자,
아니, 저는 근데 그 영상도 저도 봤는데 그게 커뮤니티에 이제 계속 올라온 거예요. 한동훈 봤다, 한동훈 봤다. 근데 처음에는 한동훈이라고 사람들이 생각을 한 게 아니라 누가 강동원 왔다라고 이야기를 했다는 거예요.
강동원.
예.
어.
그게 이제 잘못 들리고 뭐 해서 뭐야 한동훈, 강동원 아니잖아. 이제 이런 약간 실망도 있었고, 그리고 그 영상을 자세히 보시면 사람이 그렇게 많지 않거든요.
음.
저는 그래서 이게 정말로 사람들 사이에서 찍은 사진이 맞나?
음.
우연히 찍힌 게 맞나? 저는 이런 생각도 들더라고요.
한동훈 이 스타일이 있잖아요. 그 재밌는 이야기 많잖아. 예, 저, 저, 그 검찰청에 있을 때 구내식당에 가면은 책을 다섯 권을 동시에 꺼내놓고 읽는다잖아요.
어, 재수없어 진짜.
그게 이제 관종이라는 거잖아.
어, 왜 식당에서 그런 짓을 하는 거예요 도대체.
그 대학교 다닐 때 그랬다잖아. 얘들아, 나 저 강남 파라콘 출신이야. 너무 거리감 갖지 마 이랬다잖아. 그러니까 얘는 그러니까 그걸 즐기는 애고요.
정말 싫어.
음. <coughs> 현장의 동영상 보면 뭔가 대단히 막 이렇게 연예인 스타처럼 약간 보이는 모습이 있어요.
예.
그런 캐릭터라는 거지. 알리고 갔을 가능성도 되게 많고.
네.
어. 어쨌든 재민아, 조각 같디? 네. 나는 <laughs> 어쩌면 이거 아까 그 패러디 하나 또 나왔죠. 윤석열입니다. 일어나. 패션 테러 하러 가야지.
저 앞에 머리 앞에 이제 까만 게 떨어져 있잖아요. 큰 점인가? 빅 포인트.
모자겠지.
<laughs>
모자겠지.
춥겠다. 빨리 쓰고 나오세요. <laughs>
나네 씨. 자, 다음 짤 한번 볼까요? 신원식 국방부 장관 취임 일성, 첫째도 둘째도 응징이래요. 셋째도 응징이래. 에라이, 야, 이 붕짜라 붕짜, 여기 뭐 이 붕짜. 아, 있잖아. 내 우리 내 소원은 첫째도 통일, 둘째도 통일, 셋째도 통일 이런 게 아니라 응징이래요.
그러니까 지금 저 역사적 아이러니인데 우리나라에 그, 그, 그 전시작전권이 없는 게 얼마나 다행입니까?
만약에 우리나라가 전시작전권을 갖고 있었다고 생각해봐요. 국방부 장관이 저런 생각을 갖고 있으면 진짜 위험한 거예요.
전작권도 없는데 저런 소리는 왜 하는 걸까요?
그러니까 대통령 들으라고 하는 거죠.
음.
아니, 미사일도 뒤로 날려서 가뜩이나 국민들이 지금 국방부에 대한 의심도 많이 하고 있고 지금 한참 이사, 이사는 제대로 끝났습니까, 국방부?
자, 다음에.
아, 정말 한심합니다.
다음에요. 저거, 저 위에 글 좀 한번 읽어주실래요?
하늘을 향해 한쪽 주먹을 쥐어 올리고 서서 고함을 치고 있으며 배신자의 인상을 가진 다소 뚱뚱한 몸매와 둥근 얼굴과 정장 차림, 바가지 머리에 지능이 낮은 한국 중년 남성. 이라고 그냥 떠오르는 대로 써봤더니 에이아이가 이런 그림을 그려주었다.
<laughs> 똑같이.
<laughs> 보고 그린 것 같은데.
네.
<laughs>
누구라고 말 안 했어. 어, 이렇게
그러니까 바지까지
예, 예,
써주네요.
보여줬으면 재밌었을 텐데요. 네.
다음에, 예. 지금 이제 뭐 가볍게 보면 지금 물가가 장난 아니죠. 아마 살림 안 하시는 분들도 대충 다 알고 계실 거예요. 뭐가 얼마나 올랐는지. 이, 내가 감 좋아하잖아요. 단감 엄청 좋아하거든요.
예.
네 개에 만 사천 원.
<gasps>
<laughs> 나 미치네. 우유값 올라서 일 리터 삼천 원 육박, 빵 아이스크림 줄 인상 우려. 그러니까 카페 같은 데서 지금 요즘 카페라테 많이 먹잖아요.
음.
지금 그 살균된 우유를 쓴다고. 그러니까 카페라테를 카페에서 만들 때 제일 비싼 우유가 정확히 말하면 서울 우유예요. 이게 비싸서 이제 원가가 올라가니까 못 쓰고 좀 더 싼 우유를 쓴다 이런 거죠.
음. 아니, 근데 저게 삼천 원 육박이라 그래서 아직 삼천 원이 안 됐다고 하는데 동네 마트 가면 이미 삼천 원 넘은 지 오래됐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저렇게 이야기하는 건 출고가를 이야기한다고는 하는데 그렇게 치면은 사실 신문 기사보다 체감하는 서민들의 물가는 훨씬 높다는 거죠.
예.
그렇죠.
그리고 토요일부터 지하철 요금도 인상됐어요.
아, 진짜
원래
삑 만 사천 원입니다. 놀라지 마세요.
천사백 원.
천사백 원이요.
그러니까 원래 천이백오십 원이었는데, 예, 예.
아, 아, 제가 지금 만 사천 원에 그랬어요?
네.
어, 내가 지금 혼을 놓고 있군요, 지금.
그게 그 단감 때문에 이제 충격받아가지고. <laughs>
아, 내가 단감 이야기가, 아, 어쨌건 천사백 원.
아니, 네, 지금 버스비 오른 지도 얼마 안 됐고 지금 뭐 그 따릉이 같은 경우에는 두 배 올랐다고 하고 그렇게 하고 있는데 이 지금 최저 시급에 비해서 훨씬 많이 오르고 있는 거거든요.
예. 음.
근데 너무나 조용합니다.
저 맥락은 어떻게 보는 게 맞냐면, 대중교통 요금이나 공공요금 이런 것들, 가스, 전기 뭐 이런 것들 다 수도요금까지 정부가 어느 정도 보조를 해줘야 되는 거죠, 원래는.
예, 예.
근데 이제 적자가 난다고 하면 무조건 소비자들, 국민들한테 전가시키는 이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더라 이런 거고요. 다음에 또 올랐어요. 맥주, 소주 가격도 도미노 인상 우려.
아, 지금 완전 물가가 미쳤거든요, 진짜.
음, 음.
근데 너무 조용하다는 겁니다. 너무 이상할 정도로 이렇게 막아도 되는 건지.
이제 그런 것들이 이제 윤석열 지지율과도 연관이 있어요. 그러니까 뭐 하나 더 잘하면 그래도 그것 보고 가는 건데 얘는 하나도 잘 못해. 그리고 극우들은 어떻게 생각하냐면 그냥 시대적인 흐름이 물가가 올라가는 거지 윤석열이 못해서가 아니야라고 애써 자위하는 거죠 지금. 자기 실생활에 도움이 안 되는 거고 정부가 무능하다 보니까 각종 물가도 잡을 수 없을 정도로까지 지금 환율이나 뭐 무역수지 적자라든지 이런 것들이 계속 그렇게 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재밌는 짤이었습니다. 아무튼 조각 같죠 아주. 네.